응답받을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4장 10절에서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이 내용은 아멘 할 내용이 아니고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절대 계획을 붙잡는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마지막 때 일어날 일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마태복음 25장에서는 말세 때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열 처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기름이 준비되지 않은 다섯 처녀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이를 갈고 슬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구원받지 못했다는 얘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14장 10절로 11절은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였지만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고 자살을 하게 됐지요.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느냐? 구원의 축복을 놓친 사람을 볼 수가 있어요. 가룟 유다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평생을 살아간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능력을 행하고 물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는 왕 대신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있는 곳을 가르쳐 주겠다 바리새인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넘겨줄 것을 약속을 하고 보상금을 약속받은 사람입니다. 나중에 가룟 유다가 가슴을 치고 후회하면서 결국은 자살을 하게 됐지요. 성경은 자살했다고 말씀하지 않고 제 길로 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이 뭐냐? 가룟 유다는 복음은 알고 있었지만 그 복음을 믿지는 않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복음을 한 번도 못 들어서 복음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다행스럽게 전도자를 만나고 목회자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정확한 복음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네 그 들은 복음을 듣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데 그 복음을 믿지 않는 것은 참 불행이죠. 복음 없는 사람들은 전부 자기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사는지만 결국 배후에 사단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복음 없는 사람들은 전부 자기 중심과 자기를 위해서 살게 됩니다. 복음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앞뒤를 재고 눈치를 보고 분위기를 보고 결국은 자기 중심으로 판단하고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죠. 복음은 알고 있지만 오로지 육신적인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은 알고 있지만 믿지 못하니 구원받지 못한 사람으로 율법, 선행을 강조하게 됩니다. 복음은 알고 있지만 복음을 믿지 못하여 구원받지 못하니 신비, 능력이나 은혜를 사모하는 것으로 가게 됩니다. 복음은 알고 있지만 복음을 믿지 못하니까 결국 구원을 못 받은 사람으로 많은 프로그램, 인기와 아니면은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칭송을 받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복음은 알고 있지만 믿지 못하여 구원받지 못하니 행정과 경제와 교육, 바르게 함 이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어요. 바로 그 사람이 누구였느냐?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 중에 가룟 유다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주 단순하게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복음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느냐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표가 나지요. 내가 감추려고 해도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게 되면 표시가 나지요. 표정이 다르고 자세가 다르고 말이 다르고 눈빛이 다르지요. 가룟 유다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까? 시간만 나면, 틈만 나면, 기회만 주어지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줄까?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믿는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믿어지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모르면 결국 자기중심 인본주의로 갈 수밖에 없지요. 구원받은 사람은 성경이 증거하고 있어요. 창세기로 넘어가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갈렙 이런 사람들 보십시오. 망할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끝나는 것 같지만 복음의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경우에도 망하지 않습니다. 언약의 백성이 애굽 안에 있을지라도 결국은 출애굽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칠은 사망의 광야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살아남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가 된다 할지라도, 완전히 흔적도 없이 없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십니다. 핍박이 일어나고 로마가 정복해도 하나님의 백성은 죽지 않습니다. 말세에 그 엄청난 영적인 혼란이 일어나고 사단이 아무리 발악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래서 은혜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망할 자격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쭉 보게 되면은 표시가 나는데 복음을 사랑합니다. 복음이면 만족합니다. 이유도 없습니다. 복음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 교회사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막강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작은 초대교회를 없애려고 했는데 힘으로 말하면은 그거 한 줌거리도 안 됩니다.
온갖 이론과 핑계를 대가지고 죄를 뒤집어 씌워서 그 힘없는 초대교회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없애기는 간단합니다. 그런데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없앨 수가 없습니다. 복음의 사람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중세교회가 복음을 주장하는 마틴 루터 한 사람, 요한 칼빈 한 사람을 그렇게 없애려고 군대를 동원하고 온갖 교리를 동원하고 정치를 행정을 동원해가지고 없애려고 했는데도 없어졌습니까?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전도자를 축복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구원이 뭐냐? 구원이 뭐길래 복음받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 보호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게 되느냐? 창세기 3장 1절에서 14절 사건, 사단의 온갖 유혹과 원죄의 저주와 재앙과 지옥 배경에서 해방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사단의 유혹에 빠져 죄와 저주로 말미암아 완전히 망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시킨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해방시킨 자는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멸할 수가 없어요. 구원받으면요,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새 생명의 신분, 천국 백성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기 때문에 망해질 수가 없어요. 로마서 8장 1절로 2절 보십시오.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놓은 신분이다. 구원받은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공격 당할지라도 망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로 17절의 말씀 보세요. 우리가 그냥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보호를 받게 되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이 아무리 연약할지라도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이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걸 동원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순간부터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여러분들의 배경이 되신다 이 말이에요. 누가 여러분을 건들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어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를 제어할 능력을 주셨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보십시오. 이전에는 마귀 자녀 신분이었는데 이제는 뭐요? 하나님 자녀로 바뀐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2절 아닙니까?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못 느끼고 있지만, 우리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지만 구원의 축복을 이미 우리는 받아버렸어요. 앞으로 받을 거가 아닙니다. 구원의 축복을 이미 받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확인시켜 주잖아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 없다. 내가 힘이 있어서 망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성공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안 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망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망할 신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예배와 말씀을 받을 때 성령의 인도받게 되고 성령 충만하게 되고, 여러분 예배 드릴 때요 말씀의 충격을 받잖아요. 그때 영적인 치유가 됩니다. 말씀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힘이 나오잖아요. 그때 여러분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두고 내가 전환되어지는 때가 있거든요. 그때가 언제냐? 말씀에 충격을 받을 때. 제가 처음으로 말씀에 충격을 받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주일학교 다닐 때였어요. 말씀을 듣는 시간이 아니었어요. 주일학교를 가게 되면은 출석을 부르게 되는데 그때 요절 성경 구절 한 절씩을 종이에다가 기록해서 줍니다. 그 성경 구절 외우는데 말이에요. 그 요절 말씀이 나에게 1년 동안 충격이 됐어요.
무지한 내 머리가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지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말씀에 충격을 받으니까 그 어린 나이에 내 가슴에 믿음이 생기게 됐어요. 아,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멋있고 값진 인생이겠다. 이런 충격을 받았어요. 어린 나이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고 싶다 하는 것을 말씀에 충격을 받을 때 제게 생겼어요. 그리고 청소년 때입니다. 제가 한없는 절망 속에 외로움 속에 나 혼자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말씀이 내게 충격이 됐어요. 조용히 나 혼자 방에 누워서 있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탁 떠올랐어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충격이 됐어요. 내가 외로울 필요가 없지. 내가 혼자라고 하는 이 생각이 내게 준 생각이 아니고 사단이 주는 생각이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 내게 역사하고 계시는데 내가 왜 우울증과 외로움과 내가 왜 혼자서 이렇게 낙심할 필요가 있느냐. 말씀에 충격이 왔을 때. 그리고 제가 신학교 다닐 때입니다. 충격이 왔어요. 시편 27편 말씀이 충격이 딱 됐어요. 내가 지금 약해도 약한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없어도 없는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아무것도 발판도 배경도 없지만 내게는 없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의 발판이고 나의 배경이시다. 말씀이 내게 충격이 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목회하는 과정 속에서 충격을 말씀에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 그리스도에 대한 충격을, 하나님 나라 이 미션이 내 가슴에 충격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안 되는 것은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다. 나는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를 다 집어넣자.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는 것도 그것은 사치다. 내가 뭘 깨닫고 뭘 내가 녹취하느냐. 말씀 속에 나를 집어넣고 말씀을 따라가자. 말씀이면 되는 것이다. 말씀에 충격을 받을 때 인생이 전환되어집니다. 문제 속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시작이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부활하신 주님의 부름을 받고 감람산에 모인 제자들이 이 말씀에 충격을 받았어요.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못하고 나는 가난하고 나는 병들고 나의 환경은 열악하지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충격이 됐어요. 그래, 우리 교회는 안 돼. 우리 제자들의 힘으로는 안 돼. 우리가 아무리 결속을 하고 우리가 힘을 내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돼. 그러니 성령 충만을 받아야 권능이 내게 임하는 거고 그래야 증거되는 것이구나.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이 말씀을 붙잡고 충격받은 말씀, 말씀이 부딪힌 말씀, 가슴에 믿어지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때 하나님은요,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내시고 우리의 기도를 한마디도 떨어뜨리지 않고 전부 금대접에 여러분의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 보좌에 올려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의 축복을 회복해야 된다. 오늘 구원의 축복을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여러분 가정과 가문과 개인의 영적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고요. 마태복음 24장 25장에 다가올 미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세에 일어날 세상의 징조, 마태복음 24장, 교회 안에 일어날 문제들 마태복음 25장, 미래에 올 문제, 우리에게는 오지 않을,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길이 뭐냐? 구원의 축복을 회복하고 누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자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믿음입니까? 기도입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에 답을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참된 감사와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뭘 가지고 감사하고 기뻐할 것이냐? 세상을 돌아보니 감사하고 기뻐할 게 하나도 없어. 뉴스를 들어봐도 그렇고 정치인의 말을 들어보면 그렇고 경제를 계산해 보니 그렇고 감사하고 기뻐할 게 있어요, 없어요? 구원의 축복으로 참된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말씀하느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말은 알겠는데 삶이 되던가요? 기뻐했다가 금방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절망이 되고, 감사했다가 무슨 생각인가 딱 훅 들어오니까 그 생각에 잡혀가지고 또 불신앙이 나오고 또 원망이 나오고 불만이 나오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라. 뭘 말합니까? 성령 충만해야 된다 이 말.
우리가 24시 말씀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빌립보서 3장 1절로 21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구원받았는데 감사가 안 된다. 저 자신을 자세히 보았어요. 왜 구원받았는데 감사가 안 되고 항상 기쁨이 안 될까? 쉬지 않고 기도가 되지 않을까? 이 빌립보 3장 1절로 21절 말씀 보면은 아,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았구나. 바울 사도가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 자기의 가문, 배경, 신분, 지식 모든 것이 배설물이 되어지고 그리스도가 내게 최고의 지식, 우선순위가 되니까 참 감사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되어졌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구원받은 참된 감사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체질은 참 감사요. 그래서 나의 삶은 항상 기쁨이요. 내가 쉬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의 비밀이에요. 이것을 누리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축복을 모르고 말이죠. 우리 개인이 삶 속에서 불신앙 속에 들어가면은 그게 곧 망하는 길이거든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그 영적인 역사 속에 뭐가 생기느냐? 믿음이 생기는 게 정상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지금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을 누리기만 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이 영적인 사실을 여러분 고백할 때마다 믿음이 회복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그 일이 믿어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참된 왕, 참된 제사장, 참된 선지자로 사단을 멸하시고 저주 재앙을 끝내시고 지옥 배경에서 나를 건져내신 분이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이 일을 끝내셨다. 그거 생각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감사가 나와야 돼요. 기쁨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잊지 않고 24시 하는 것이 기도 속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순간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고 구원의 축복을 받았으니 이걸 누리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뭐 하면 될 것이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은 어느 장소에나 시간도 관계없이 밤낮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악한 영들이 결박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신다. 이 응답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